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한동훈 전 위원장이 문제 제기했던 헌법 제팔십사 조 대통령 불소추 특권에 대한 문제 제기 또는 그 정확한 정의를 내리는 그런 작업들, 또는 이게 우리 국민들이 그런 헌법상의 헌법 팔십사 조에 대통령 불소추 특권이 있었는가, 그 불소추 특권에 과연 이 기존에 기소돼서 진행되던 재판이 중단되는 것까지 중단되는 것까지 포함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지금까지 생각해 본 일이 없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뭐 이 조선일보에서 그 칼럼 제목이 헌법의 아버지들이 뭐 상상하지 못했던 이재명인가 뭐 이런 식으로 칼럼도 나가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존까지 이 대한민국 건국 이래 이재명 같은 사람은 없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기존의 국민의힘 의원들, 또 지금 현재 이십이 대 국회의원들 몇 명이십니까? 국민의힘에 백팔 명이십니다. 이 백팔 명이 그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그 누구도 이 이재명 거야에 대해서 이렇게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이런 여론전 내지는 이런 공격을 정치 공세를 한 적이 없다. 근데 이 원외에 있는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림으로써 지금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 사회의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고, 여기에 대한 논쟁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그 결과 여론조사를 했더니 우리 국민들의 칠십삼 퍼센트가 아, 형사사건으로 기소돼 재판을 받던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재판은 계속 진행돼야 된다가 결국에는 칠십삼 퍼센트나 나왔다. 재판을 중단해야 된다는 겨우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여러분들 이 말은 뭔 말입니까? 지금 현재 이 각 정당 지지율을 봤을 때 그걸 감안하면은 더불어민주당 지지자조차도 저 이재명 당이라고, 이재명의 사당이 됐다고, 저 지금 어? 그 이재명 당으로 전락했다고 평가를 받는 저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조차도 형사사건으로 기소된 피고인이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그 재판 중단하는 건 말도 안 된다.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 지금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드러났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재명이 별의별 혐의로 지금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고 그 다음에 추가 기소되고 뭐 별걸 다 나와도 어, 결국에는 마지막에 이재명이 대권을 잡는다고 할 경우 이 재판이 계속 이렇게 지연되고 사법부가 이재명에 대한 이런 심판을 갖다가 계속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미룰 경우 결국에는 이재명이 대권에 가까이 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그 집권한 이후에 집권 전에 이미 대통령에 당선된다고 하면은 바로 그 모든 사법 리스크를 스스로 다 없애버린다. 그런 결과가 뻔히 예상된다는 게 여러분들의 생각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걱정이었지 않습니까? 한동훈 전 위원장이 거기에 대해서 헌법 제팔십사 조를 언급하면서 재판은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미 기소된 건 계속 진행돼야 된다. 그거를 화두를 던짐으로써 우리 사회에서는 이제 여기에 대한 논쟁이 진행됐지 않습니까? 저도 그전까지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인식을 못하고 있, 있었습니다. 저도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이재명이 왜 대권에 저렇게 집착하는지, 이재명이 대권을 쥐는 순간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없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지금, 어, 윤석열을 탄핵을 계속 외치면서 결국에는 조기 대선으로 가려고 하는가, 아니면 어, 재판 지연 전술을 쓰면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지적한 거 그대로 재판 지연 전술을 쓰면서 차기 대선까지 자기에 대한 유죄 확정 판결이 나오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취지의 칼럼을 제가 두 달 전에 쓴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도 아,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와 관련된 재판이 계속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제가 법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우리 국민들도 아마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도 없을 겁니다. 애초에 이재명 같은 사람이 계속 정치를 할, 이재명 같은 사람 지금 유죄 확정 판결을 받지 않, 않았기 때문에 유죄 추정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저렇게 많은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받고 기소가 됐는 저 사람조차도 저렇게 정치 생명을 계속 이어가는 전례가 별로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사람을 보면은 저런 사람이 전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까 싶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혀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사람인데 거기에 대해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런 문제를 딱 지적함으로써 우리 국민들이 이재명을 보는 시각이 달라지고 이재명과 관련된 사법 리스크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결국에는 이걸로 파생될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 이 대한민국의 근간이 무너질 수가 있다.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 자체가 흔들릴 수가 있다. 내전 상태로 빠져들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사법부가 얼마나 지금 현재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 사법부가 이 권력과 여론의 눈치를 봐서는 안 된다. 이 사법부가 음, 이런 식으로 차일피일 이재명에 대한 심판을 미뤄서는 안 된다. 여기서 말하는 심판이라는 건 정말 중립적인 의미입니다. 이재명에 대한 판단을 늦춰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로 걸려있지 않습니까? 백현동, 어, 저기 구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종상향 그거 박근혜 정부가 협박을 했다, 압박을 줬다. 그 다음에 김문기 모른다. 이걸로 허위사실 공표 공직선거법 위반 걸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직선거법 위반 관련 재판 결과는 일 심은 육 개월, 그리고 이 심과 삼 심 최, 대법원의 최종심은 각각 삼 개월 안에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법적으로는 일 년 안에 이게 결론이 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벌써 몇 년이나 됐냐 그 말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일 심 판결도 안 나왔다 그 말입니다. 언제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 허위사실 공표와 관련해서 뭐 올해 안에 나올까 말까, 올해 안에 뭐 나올 것이다, 뭐 구월 달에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지만 솔직히 그거 여러분들 상식대로 한다면 이미 나와서 이재명은 어쨌든 확정 판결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유죄가 나왔다고 한다면 그에 응분한 대가를 치러야 되고, 무죄가 나왔다고 한다면 또 사법 리스크를 하나 더 넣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 어느 쪽으로 나와도 이건 같이 중립적인 거고, 이재명이 주장하는 것처럼 또는 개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재명이 정말 잘못한 게 없다고 한다면 무죄를 얼른 받아서 자기의 사법 리스크를 하나라도 줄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갖다가 왜 이렇게 반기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든다 그 말입니다. 얘기가 잠깐 뒤로 빠졌는데, 그래서 이 뉴스원이 여론조사를 의뢰하고 이 한국갤럽이 실시한 여론조사 십사 일과 십오 일에 걸쳐서 전국 성인 남녀 천팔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이게 뭐냐면 형사사건으로 기소돼 재판을 받던 피고인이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그 재판 진행에 유지해야 되느냐 아니면 중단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 칠십삼, 중단해야 된다 이십일, 모른다 칠 이랬습니다. 압도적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총선 누구 때문에 졌느냐, 국민의힘이 누구 때문에 졌느냐, 윤석열 육십팔, 한동훈 십, 이 윤석열 육십팔보다 더 압도적으로 칠십삼이 재판이 진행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정당 지지율 보면은 국민의힘 지지자 팔십칠 퍼센트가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 심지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의 지지층조차도 오십팔 퍼센트가 과반수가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조국당도 육십칠 퍼센트, 이준석 당도 칠십팔 퍼센트, 그 밖에 기타 정당 지지층도 칠십칠 퍼센트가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국민의힘 또는 기타 정당들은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까운 그 지지층이 아, 재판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고, 심지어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조차도 육십 퍼센트 가까운 사람들이 재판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대단한 성과입니까? 여러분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헌법 제팔십사 조 헌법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또는, 또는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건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익숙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헌법에 대통령 불소추 특권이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런 접근과 이런 시도와 이런 문제 제기를 한 사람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여의도 대통령으로 총선이 끝난 다음에 여의도 대통령으로 군림해온 그 이재명, 마치 자기가 시진핑, 푸틴, 뭐 절대적인 권력을 쥔 짜르처럼 행세해왔던 그 이재명이 이거 한 방으로 지금 거의 이 여론이 지금 급반전하고 있고 지금 현재 사법부에 대한 이런 무언의 압박도 점점 점점 확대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체감하셨는지 체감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바로 그 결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조차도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재판이 진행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다 그 말입니다. 물론 거기에 이재명을 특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비율이 좀 높게 나왔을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어떤 사안이든지 자기가 자기의 정치 성향 또는 자기의 이념 성향 또는 자기가 지지한 정당에 따라서 이게 대답이 확 갈리지 않습니까? 자기의 평소 생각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게 자기가 지지한 정당에 유리한 건가 불리한 건가 해서 거기에 의도적으로 그렇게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존까지 봐왔던 여론조사 결과 너무나도 다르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 육십 퍼센트가 재판을 계속 진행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여론조사 이 결과를 보면서 여러분들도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정말 이런 걸 보면 한동훈 전 위원장이 저는 그 누구에 대해서 그렇게 별로 극찬도 안 합니다만 정말 이런 상황에서조차 원외에 있는 그리고 아무런 뭐 직함이 없는 그런 한동훈 전 위원장이 페이스북 글 한두 개, 뭐 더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글 세 편을 올림으로써 이런 여론의 반전을 이뤘고 결국에는 이재명을 압박하는 이런 무언의 분위기를 만들었고 결국에는 이 사법부에 대한 이런 압박도 진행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게 나중에 이 더불어민주당 안에서 이 이재명에 대한 사법 리스크, 이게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을 갖다 재확산시킬 가능성이 있다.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고려해도 정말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도 솔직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 그 결과는 상당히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지금 그 결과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치 성향별로 봐도 보수층의 팔십 퍼센트, 중도층의 칠십사 퍼센트, 진보층의 육십육 퍼센트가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보면 정말 대단하다. 뭐 한동훈 전 위원장이 대단하다는 게 아니라 정말 그 문제 제기 자체가 대단했고 그게 효과가 대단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제가 이 헌법 제팔십사 조에 따라서 대통령이 되는 순간 어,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아니하기 때문에 재판도 진행될 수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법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정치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지지층 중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뭐 이런저런 사람들의 의견을 다 떠나서 그냥 순수하게 법적으로 이걸 해석을 하겠습니다. 법적으로 평가를 하겠습니다. 해석 평가가 아니라 그냥 법에 나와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재판이 중단된다, 재판이 중단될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한 사람들은 그야말로 우리나라의 근간 규범인 헌법을 무시하고 헌법에 대한 도전을 하는 행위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 읊어보겠는데 시간이 지금 벌써 제가 이거 카메라를 켠 지가 지금 십일 분이 넘었어, 넘어서 이거를 과연 얼마만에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제가 약간 마음이 급해서 빨리빨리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더 빨리 얘기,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최대한 또박또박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게 헌법 제팔십사 조의 불소추 특권 여기에 재판 중단이 왜 포함되지 않는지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는 일단 헌법 제팔십사 조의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 해서 이 소추의 정의부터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소추의 범위를 이 검찰의 기소까지로 볼 것인가 아니면 그 이상인 재판까지로 볼 것인가 그걸 살펴야만 형사 피고인이 재판을 받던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에 취임한 이후에 과연 재판이 진행될 수 있는가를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취지에서 먼저 헌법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헌법에는 국민의 기본권이 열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또 주요한 기본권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청구권입니다. 청구권. 이 청구권이 기술되어 있는 부분이 어디냐? 헌법 제이십칠 조입니다. 뭐냐면 모든 국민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법관에 의하여 법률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법 조문, 조문을 보면 민형사상 책임에 대한 판단을 법원 또는 법관이 판단을 내리는 행위인 재판과 특정 형사사건의 재판을 요구하는 일인 소추가 엄연히 다른 개념이라고 이렇게 지금 규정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국민의 기본권인 청구권 관련한 헌법 제이십칠 조에서 국민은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소추를 받을 권리를 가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말은 이 재판이라는 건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그 일반적인 의미의 재판이고 그 뒤에 소추라는 다른 의미가 나오기, 다른 개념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개념이다. 만약에 같은 개념이라고 한다면 이거를 굳이 이렇게 구분해서 썼을 이유가 없다. 두 번째, 이 공무원 탄핵 소추 절차와 관련된 요건, 이 요건을 규정한 헌법 제육십오 조, 여기도 주목을 해야 됩니다. 왜냐? 헌법 제육십오 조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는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발의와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탄핵 소추의 의결을 받은 자는 탄핵 심판이 있을 때까지 그 권한 행사가 정지된다 등으로 소추와 심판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심판은 뭡니까? 결국에는 재판입니다. 그러니까 소추와 재판을 구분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탄핵 소추, 그리고 그 이후 절차는 탄핵 심판. 여러분들 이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실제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그 사건이지 않습니까? 당시 국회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가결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법제사법위원장이었던 권성동, 권성동 의원이 이걸 헌법재판소에 그 탄핵 소추 의결서 정본을 제출하고 그 이후에 탄핵 심판이 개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뭔 말이냐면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을 가결함으로써 이제 소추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소추 의결서 정본을 이제 헌재에다가 제출하면, 그러니까 검찰이 공소장을 재판부에 제출하듯이 그걸 제출하면 그때부터 탄핵 심판이 개시가 되고, 그러면 검찰의 경우에는 그때부터 이제 법원이 그걸 받아들이면서 재판이 개시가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추와 재판은 전혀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걸 갖다가 재판도 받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자들은 정말 법적 상식 자체가 없는 사람들이고, 법을 공부한다는 사람들이 이런 주장을 한다는 것은 정말 그야말로 국민을 속이는 혹세무민 또는 곡학아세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자들은 정말 그 나름대로 심판을 받아야 되고 그에 따른 처벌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볼 건 이것입니다. 형사소송법. 형사소송법을 봐도 소추와 재판은 그 정의와 용례가 다릅니다. 형사소송법 제이백사십육 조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공소는 검사가 제기하여 수행한다 며 국가소추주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검사의 형사재판 공소권 독점을 인정하는 조문입니다. 국가기관만이 소추를 할 수 있다. 그 소추에 의해서 형사사건 재판이 개시된다. 근데 그 정의를 봐도 소추는 재판의 전 단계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국가소추주의가 뭐냐, 사인소추주의가 뭐냐, 이걸 살펴보면 또 소추란 개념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국가소추주의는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사인소추주의, 형사상 소외 제기. 여기에 벌써 소추라는 게 형사상 소외 제기라는 거 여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형사상 소외 제기를 국가기관이 아닌 일반 사인이 하는 제도를 말한다. 이를 통해서 소추는 재판을 요구하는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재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국가소추주의를 규정한 형사소송법 제이백사십육 조에 대한 위헌심판 내용, 어, 이천오 헌마 백육십칠, 이걸 봐도 소추와 재판은 개념이 다릅니다. 뭐 그 헌재 결정문 이건 굳이 제가 읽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검사가 고소나 고발 사건을 불기소하는 경우 그 결정에 불복한 고소인 또는 고발인이 법원에 그 결정이 타당한지를 다시 묻는 이 재정신청의 심리 절차를 규정한 형사소송법, 이걸 봐도 또 소추와 재판은 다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까지 살핀 것처럼 이 소추에 관한 헌법과 형사소송법 조문과 용례를 고려할 때 소추의 범위에 재판이 포함된다는 식의 해석은 설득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심판을 요구하는 소추가 심판 행위인 재판까지 포함된다고 강변하는 것은 비논리적일 뿐만 아니라 정말 비양심적인 거다. 그 다음에 정말로 이 헌법에 대한 도전이고 우리 국민에 대한 도전이다. 어떻게 보면 이 헌법의 효력을 갖다 정지시키는 거기 때문에, 헌법을 무력화하는 거기 때문에 국헌문란행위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형법상에는 국헌, 국헌문란에 대해서 규정하고 하고 있고 그 국헌문란에 대한 처벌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헌법으로 돌아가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헌법 제십일 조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사회적 특수계급의 제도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어떠한 형태로도 이를 창설할 수 없다 등 평등권을 국민의 기본권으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헌법 가치를 고려할 때 대통령 재임 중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는 특권 조항은 보수적으로 문맥 그대로 해석하고 적용해야 됩니다. 헌법상 재판 중단이 명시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헌법과 형사소송법의 소추와 재판이 다른 의미로 기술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소추의 범위를 확대해서 대통령 취임 전에 공소가 제기돼 소추돼서 진행된 재판을 중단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은 헌법 질서에 대한 도전이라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주장을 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헌법과 형사소송법 이런 조문들을 갖다가 예시로 들면서 바로 반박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굳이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어, 이걸 어, 여론조사도 좋고 뭣도 다 좋지만 이미 헌법상으로도 다른 법률을 볼 필요가 없이 이미 헌법상으로도 소추에는 재판이 포함되지 않는다. 소추는 소의 제기를 요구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재판의 전 단계에 불과하다. 근데 형사상 소추에 재판이 포함된다고 주장하는 그 모든 사람들, 정치인들, 변호사들, 법학자들, 이런 사람들은 정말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그 사람들의 얘기를 갖다가 비판하고 그 다음에 이 비판의 요지를 확산시켜야 된다. 그래야만 국민 여론이 바뀌고 그래야만 이재명에 대한 심판, 여기서 말하는 심판은 같이 중립적인 표현입니다. 이재명에 대한 재판이 정말 객관적이고 공정하고 신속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 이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